법인세는 법인에 이제 과세를 하는 것이죠. 그럼 법인이 벌어들인 소득에 과세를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소득이 뭐냐면요. 무조건 세법인데 이건 법인세뿐만이 아니고 소득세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소득은 개념이 수익에서 비용을 뺀 것이 소득입니다. 자, 그래서 수익은 뭐죠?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매출이죠. 그리고 비용은 쓴 거죠. 그래서 그 매출에서 쓴 거를 뺀 것이 소득인데 무조건 소득세든 법인세든 무조건 이 소득에다 과세를 합니다. 그쵸? 그런데 법인 용어로 수익은 익금이라고 해요. 그리고 비용은 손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법인세도 익금에서 손금을 뺀 것이 소득인데 그 소득도 법인세에서는 각 사업연도 소득이라고 해요. 자, 각 사업연도 소득 어려운 단어 아닙니다. 뭐가 연결이 되어 있는 거냐면 각이랑 사업연도랑 소득이 합쳐진 단어예요. 그래서 각각의 사업연도의 소득이라는 거예요. 별거 아니죠. 그래서 그 사업연도에 발생한 소득이 각 사업연도 소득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익금에서 손금을 뺀 것이 소득이다. 그런데 법인세에서는 그 소득을 각 사업연도 소득이라고 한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시고, 자, 그러면 각 사업연도 소득을 구하기 위해서 계산을 해야겠죠. 익금을 계산을 해야 되고 손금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요거는 지금 세법상이죠. 세법상의 금액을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법인은 세법상의 금액을 이렇게 익금이랑 손금을 하나하나 하나 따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자, 보면은 법인이 만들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이미 과세를 하기 전에. 그쵸? 바로 이게 손익계산서인데 이 당기순이익을 이미 법인에서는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은 어떻게 나온 거예요? 차변이랑 대변, 즉 분개를 통해 나오죠. 차변에서 어떻게 됐어요? 자산, 비용, 이익. 대변에서는 부채, 자본, 수익이죠. 지금은 세법 원리니까 회계원리 공부는 지금 아니죠. 당연히 회계는 기본이 돼 있는 분들이 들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기계를 예를 들어서 구입했다. 이런 분개가 나올 것이고, 그렇죠? 차변이랑 대변. 그리고 만약 매출이 발생했다. 그러면 이렇게 현금 1,000원, 매출 1,000원으로 분개가 되겠죠. 그럼 이 분개들이 1년 동안 전체 쌓여서 당기순이익이 나오겠죠. 재무상태표가 나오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손익계산서랑 재무상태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재무상태표는 어차피 자산, 부채, 자본이니까 그거는 과세할 금액이 없어요. 당기순이익이 벌어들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 당기순이익을 쓰겠다는 거예요. 당기순이익을. 그런데 이 당기순이익에다가 바로 과세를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기순이익은 회계 기준으로 돼 있잖아요. 회계 기준. 그리고 그 저 당기순이익이 회계 기준도 안 지켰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세법은 저걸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계 기준이 세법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제 과세를 할 때 이런 방식으로 합니다. 요게 바로 법인세 과세하는 계산 구조예요. 제일 위에 보시면 당기순이익이 있죠. 자, 그래서 당기순이익부터 자, 시작을 하는 겁니다. 법인세는. 그쵸? 그래서 무조건 직접법을 구할 수가 없어요. 익금인지 손금인지 하나하나 구할 수가 없습니다. 당기순이익 만들어진 것을 가지고 자, 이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위 산식을 좀 더 볼게요. 자, 손익계산서, 자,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한다고 했죠. 당기순이익에서 아까 보면은 플러스 익금산입, 손금 불산입이 나오고요. 마이너스 손금산입, 익금 불산입이 나옵니다. 요게 바로 세법 세무조정이에요. 법인세 세무조정입니다.
요 세무조정을 통해서 아까 봤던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입금에서 손금을 뺀 것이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다 라고 봤는데 그렇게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법인세는 그래서 당기순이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저 세무조정을 거쳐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소득금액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잠깐 빨리 볼게요. 이월 결손금을 빼고요. 비과세 소득이 있어요. 빼고 그리고 소득공제 뺍니다. 그러면 과세표준이 나와요. 거기서 이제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이 나오고 거기서 공제 감면이나 이제 가산세를 더하거나 감면분 추가 납부세액을 빼면 총 부담세액이에요. 여기서 이제 기납부세액이 있는데 기납부는 먼저 냈다는 거예요. 그걸 빼면 자 이제 차가감 납부세액이 나오는 겁니다. 결국엔 중요한 게 뭐냐면요. 법인세에서 자 위입니다. 저 이 세무조정이에요. 플러스 입금산입, 손금불산입, 또 마이너스 손금산입, 입금불산입. 요 세무조정이 법인세의 거의 80%입니다. 그리고 이 세무조정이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법인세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올려드릴 것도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 세무조정 강의가 될 거예요. 자, 이 세무조정이 어렵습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그래서 요 당기순이익을 통해서 세무조정을 거친 것이 자, 바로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인데, 자, 이 실무표를 좀 볼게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입니다. 요게 바로 세무조정을 해놓은 거예요. 자, 보면 왼쪽에 입금산입, 손금불산입 지금 본 거 나와 있죠. 그 오른쪽에 손금산입, 입금불산입 나와 있죠. 그리고 자, 요 금액들이 나와 있잖아요. 지금은 당연히 다 모르실 거예요. 근데 공부하시면 이제 법인세 끝장내까지 이제 제가 하반기 올려드릴 건데 그것까지 보시면 이제 다 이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세무조정을 통해서 자, 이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밑에는 중요합니다. 밑에도 중요한데 이거보다 저 tax 세무조정이 정말 중요해요. 이거 거의 80%라 말씀드렸어요. 밑에는 20%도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세무조정이 도대체 뭐냐? 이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세무조정은요, 회계랑 자 이제 세법이 이제 다릅니다. 자, 그 차이를 조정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세무조정인데 회계랑 세법은 왜 다르냐? 회계는 발생주의죠. 근데 세법은 권리 의무 확정주의입니다. 요건 이제 나중에 다 공부할 거예요. 거기다가 세법에 또 권리 의무 확정주의뿐만이 아니고 규제랑 한도가 되게 많아요. 한도 요만큼만 비용 처리 받을 수 있어. 이건 안 돼. 그리고 규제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만드는 거예요. 뭐를요? 그렇죠. 아까 당기순이익으로 나온 그 회계를, 회계 처리해서 나온 그 결과를 이거 세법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무조정이에요. 자, 그러면 볼게요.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서 회계에서는 수익 처리 안 했어요. 근데 세법에서는 수익입니다. 그러면 우리 뭐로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수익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게 바로 세무조정이죠. 그게 바로 입금산입이라는 세무조정인 거예요. 아까 봤죠. 입금, 법인세의 수익으로 산입한다는 거예요. 한자죠. 자, 그리고 회계에서는 수익이라고 봤어요. 근데 세법에서는 수익이 아닙니다. 그러면 세법 수익이 아닌 걸로 만들어야 되죠. 입금 불산입이에요. 다 이제 세무조정 이름입니다. 이거 당연히 이거 다 이제 공부하시고 외우셔야 돼요. 회계에서는 비용 처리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세법에서는 비용입니다. 비용으로 만들어야 되죠. 그럼 뭐예요? 손금산입이에요. 그리고 회계에서는 비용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세법에서는 보니까 비용이 아니에요. 해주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럼 이게 바로 손금불산입이에요.
그래서 결국엔 이 세법으로 만드는 것이 세무조정이다 라는 것이고, 자, 그래서 아까 봤던 자, 당기순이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요 이제 표가 이제 읽어지시죠. 그래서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꾸면 자, 이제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에 위는 플러스가 되죠. 입금 산입, 수익이 아닌데 수익으로 만들어 버려야 돼, 더해야 되죠. 그리고 밑에 손금 불산입, 비용이 아닌데 비용으로 회계 처리했죠. 그럼 비용을 취소하는 게 뭐예요? 마이너스에서 취소하는 것이 마이너스죠. 그럼 결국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 플러스가 되는 것이고, 밑에 두 개는 손금산입, 입금불산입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랑 마이너스로 아까 그 계산 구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 어떻게 나오는지까지 플로우를 같이 봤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정리할게요. 자, 이렇게 회계 처리했습니다. 각각의 회계 처리해서 뭐가 나왔죠? 당기순이익을 만들었죠. 그렇죠. 그리고 당기순이익에서 뭐가 나왔죠? 그렇죠. 세무조정을 통해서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왔죠. 요게 바로 플로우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당기순이익을 만드는 과정까지를 뭐라고 하느냐? 세법에서 결산조정이라고 해요. 이 세법 용어입니다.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에서 각사업연도 소득금을 만드는 그 과정을 신고조정이라고 합니다. 자, 결산조정, 신고조정. 그럼 신고조정이 뭐예요? 그렇죠. 법인세 세무조정인 거예요. 법인세 세무조정을 신고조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데, 자, 결산조정이랑 신고조정 지금 다 이제 이해 가시죠? 요거랑 구분해서 외워야 될 게 결산조정 사항이랑 신고조정 사항이 있어요. 이게 뭐에 뭐만 더 들어간 거예요? 결산조정에다 사항만 들어간 것이고 신고조정에다가 사항만 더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자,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먼저 신고조정사항 보겠습니다. 신고조정사항이 뭐냐? 자, 이제 결산조정을 했어요. 결산조정 이제 이해 가시니까 제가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죠. 결산조정을 했는데 보니까 법인세법이랑 비교를 하니까 법인세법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뭐라 그래요? 세무조정이죠. 그래서 세무조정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세무조정을 해야 되는 사항을 신고조정사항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이제까지 계속 얘기한 겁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신고조정사항이 대부분이겠죠. 근데 그 예외로 결산조정사항이 있다는 거예요. 결산조정사항이 뭐냐? 똑같이 결산조정을 했어요. 그런데 자, 법인에서 손금으로 처리를 받으려면 결산조정으로만 손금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결산조정 사항입니다. 그런 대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더 구체적으로 볼 겁니다. 그러면 왜 입금은 없느냐? 입금은 없어요. 대상에. 다 손금으로 되는 그 항목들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결산조정이 뭐예요? 자, 당기순이익이 나오기 위해서 다 분개 처리를 하잖아요. 그래서 장부에 기장을 하죠. 그거를 통해서만 손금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독특한 개념이죠. 자, 보면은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자, 결산조정사항 왼쪽이에요. 자, 특정 손금 항목이라고 했어요. 입금은 없다 그랬죠, 제가. 특정 손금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감가상각비나 대손충당금이나 퇴직급여 충당금 등 이런 거에 더 많습니다. 지금 제가 대표적인 것만 지금 써놓은 건데, 자, 요런 특정 손금 항목이 결산조정사항이에요. 그럼 오른쪽 볼까요? 신고조정사항은 뭐냐? 요런 결산조정 사항을 뺀 나머지를 다 신고조정사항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당연하죠. 원칙이죠. 신고조정사항이 뭐예요? 세무조정을 하는 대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산조정 사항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나머지는 다 신고조정 사항이겠죠.
중요합니다, 이거. 왜냐면 이 결산조정 사항이냐 신고조정 사항이냐에 따라서 세무조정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판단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꼭 이거 공부하셔야 돼요. 자, 왼쪽 가겠습니다. 다시 결산조정 사항은 귀속 시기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누가? 회사가. 그쵸? 왜냐면 저 결산 조정 장부에 기입하는 거를 회사가 하잖아요. 그쵸? 회사가 그래서 그거를 기입해야 인정을 하는 거니까 귀속 시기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회사가. 그런데 오른쪽 갑니다. 신고조정 사항은 귀속 시기의 강제입니다. 왜냐면 결산 조정을 통해서 당기순이익으로 회계가 했다 하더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법인세법으로 무조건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세무조정이죠. 그래서 세무조정이기 때문에 귀속시기가 강제예요. 법인세로 정해져 있는 법인세에 올해 무조건 비용 처리해야 돼, 수익 처리해야 돼 라고 돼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귀속시기의 강제라는 거예요. 귀속시기라는 거는 입금이랑 손금이 돼야 되는 해당 연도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귀속 시기. 자, 왼쪽 가겠습니다. 그래서 결산조정사항은 회사가 결산서에 반영을 해야 돼요. 그 반영을 해야 그 반영한 사업연도에 손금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하죠. 귀속시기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쵸? 화살표 보시고 왼쪽 귀속시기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회사가 결산서에 반영한 때 그때 손금으로 처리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신고조정사항은 세법상의 사업연도겠죠. 그쵸? 세법에서 정해져 있는 거. 그렇죠? 귀속시기 강제이기 때문에, 그쵸? 세무조정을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결산조정사항이랑 신고조정사항의 개념에 대해서 봤고요. 자, 그럼 결산조정사항이랑 신고조정사항이 왜 이렇게 달라지냐? 보통 이런 감가상각비냐 대손충당금이나 퇴직금 이런 것들은요. 자, 이제 회사 내부에서의 추정 계상입니다. 추정하여 비용이, 예를 들어서 감가상각비도 사실은 정확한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샀어요. 자동차를 샀는데 그 비용 처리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여러 가지죠. 그쵸? 회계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액법부터 해서 많잖아요. 정률법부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해져 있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 내부로 추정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요거는 결산 조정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요 신고조정사항은 회사 외부와의 거래예요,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다 정해놔야 되는 겁니다, 세법상. 이 이해는 가시죠? 자, 그럼 결산조정사항 예를 볼 거예요. 요거까지는 사실은 조금 더 들어가는 건데 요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야 오늘 전체 이해가 되실 것 같아서. 자, 예를 들어서 아까 감가상각비라고 했잖아요. 자, 보겠습니다. 회계상 감가상각비를 이제 계산을 합니다. 근데 세법상도 자, 이제 감가상각비에서 공부할 건데, 자, 감가상각비 범위가 있어요. 한도를 정해놨습니다. 자, 세무조정이 나오냐 안 나오냐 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자동차를 10,000원에 샀다고 할게요. 10,000원은 회계든 세법이든 똑같겠죠. 취득가액은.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회사에서 10,000원인데 그 2,000원을 자, 올해 감가상각비로 처리했어요. 비용이니까 마이너스죠. 근데 세법상 보니까 마이너스 2,500원입니다. 2,500원까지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문제가 돼야 안 돼요? 세법상으로 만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회계상 2,000원이면 자, 2,000원인 거예요. 그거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끝입니다. 할 게 없습니다, 세무조정이. 두 번째 볼게요. 똑같이 회사에서는 2,000원으로 했어요. 근데 세법상 보니까 1,000원이 나왔네요. 1,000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이것도 그냥 회계에서 2,000원으로 했으니까 2,000원 만들어야 될까요? 자, 그럼 의미가 없죠, 세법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법상 금액보다 넘어간다 그러면은 그거는 부인을 합니다. 그래서 자, 2,000원인데 회계상으로는 2,000원으로 했는데 세법상은 1,000원이잖아요. 그래서 1,000원만큼을 비용을 취소해야 되죠. 비용은 뭐예요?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죠. 근데 마이너스인데 취소는 뭐예요? 산수에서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무조정에서 플러스 1,000원을 해야 되고, 요게 아까 세무조정 4개 중에서 뭐가 되는 거예요? 손금 불산입이 되는 거예요. 여기 이해 가시나요? 비용을 불산입 넣지 않겠다는 거예요. 최대한 이해하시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케이스 1을 보면, 자, 세법상은 2,500원이에요. 근데 회계상은 2,000원으로 했어요. 그러면 2,000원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왜냐? 회계상 계상한 그 금액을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자, 세법상은 1,000원이에요. 1,000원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쵸? 이게 바로 결산 조정 사항입니다. 자, 감가상각비 파트 가서 더 자세하게 볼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신고 조정 사항 볼게요. 인건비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인건비인데 회계상 인건비가 있고 세법상 인건비도 한도가 있어요. 자, 세무조정이 나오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볼게요. 첫 번째 케이스 똑같은 숫자로 볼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올해 보니까 인건비가 2,000원이 됐어요. 회계상 2,000원으로 자, 이제 장부에 계산을 했습니다. 근데 세법상 보니까 2,500원이에요. 그럼 아까 감가상각비에서는 2,000원만 인정을 했죠. 그런데 세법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500원 더 넣으라는 거예요. 2,500원으로 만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손금에 넣어라. 그래서 손금 산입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똑같이 2,000원이에요. 그런데 세법상은 1,000원밖에 안 된대요. 그럼 이건 똑같이 아까 감가상각비 첫 번째 아까 봤던 것처럼 똑같이 마이너스를 취소해야 되니까 플러스가 나와서 플러스 1,000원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손금 불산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신고조정사항은 뭐냐? 무조건 회계상 금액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무조건 세법상 금액으로 만들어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한도가 초과하고 한도가 덜 초과하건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세법 금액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게 신고조정 사항입니다. 그러니까 법인세 세무조정이 필요한 것이겠죠. 자, 비교를 하면 결산조정사항이랑 신고조정사항이랑 뭐가 차이죠? 그렇죠. 케이스 1이 차이예요. 케이스 2는 어차피 세법상 금액이 넘었기 때문에 똑같이 세무조정이 나옵니다. 그런데 케이스 1처럼 그 한도가 넘지 않았다. 그러면 결산조정사항은 세무조정이 안 나와요. 그런데 신고조정사항 오른쪽 보면 오른쪽은 무조건 세법 금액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나오죠. 그래서 결산조정사항이랑 신고조정사항을 반드시 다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지금은 당연히 모르시겠지만 하나하나 이제 공부를 하면, 자, 이제 당연히 이게 결산조정사항인지 신고조정사항인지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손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공부를 할 거고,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은 자, 결산조정사항이랑 신고조정사항, 즉 결산조정, 신고조정 공부하면서 여기까지 봤어요. 그래서 결국엔 뭐다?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결산조정을 통해서 또 신고조정을 통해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온다까지가 지금 오늘 공부한 겁니다.